방법 알기에 대한 문단마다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문단을 보도록 할게요. 1문단. 1문단 보면은 우리나라에는 화강암으로 만든 석탑이 많습니다. 자, 그럼 1문단의 첫 번째 문장을 볼게요. 뭐에 대한 이야기냐 하면은 석탑의 재료에 대한 이야기예요. 석탑의 재료. 자, 이게 첫 번째 문장입니다. 그럼 두 번째 문장은 뭐야? 그 가운데 가장 유명한 탑은 다보탑과 석가탑입니다. 그러니까 탑과 석가탑의 재료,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죠. 물론 얘는 약간 복잡한 면이 있어요. 이 재료가 뭐냐면 화강암이잖아요. 그렇죠? 화강암이니까 이 이야기를 뒤에 뒷문장에 봤습니다. 이것도 화강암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세요. 석탑의 재료, 이게 뭐예요? 석탑이잖아요. 석탑의 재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럼 뭐가 돼요? 이게 이제 구체화된 거예요, 사실은. 이거는 변함이 없죠. 재료는 사실은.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다보탑과 석가탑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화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문장을 볼게요. 다보탑과, 여러분들은 이제 독해를 할 때 보면은 이런 것들이 나오죠. 이제 어떤 특별한 단어가 탁 나오면은 그 단어가 바로 뭐냐 하면은 설명 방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공통점은 쉽게 아시다시피 비교를 이야기하는 거죠. 두 번째 뭐예요? 차이점 뭐예요? 대조를 나타내는 말이잖아요. 이게 이제 읽으면서 바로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장을 통해서 뭐냐면 이 이야기의 전체는 어떻게 구성되냐 하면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앞부분에는 이제 공통점이 나오고, 근데 늘 전제가 뭐냐 하면 다보탑과 석가탑이 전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보탑과 석가탑의 공통점 이런 거죠. 다보탑과 석가탑의 공통점과 차이점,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거는 뭐예요? 공통점 플러스 차이점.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전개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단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단. 자, 옆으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다보탑과 석가탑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다보탑과 석가탑의 공통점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첫 번째 뭘까요? 두 탑은 모두 통일신라 시대에 만든 탑으로서 뭐에 대한 이야기는 하면은 탑의 만든 시기가 공통점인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뜰 앞에 대웅전에 뜰 앞에 있다는 거죠. 탑의 뭐예요? 그 위치를 이야기하겠죠. 그렇죠? 위치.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에 대한 이야기는 하면은 다보탑과 석가탑 모두 뭐야? 국보라는 거죠. 이 탑의 국보 지정에 대한 이야기예요. 물론 이제 국보 지정이란 말은 또 다른 말로 고치면 탑의 가치이기도 해요. 가치를 나타내는 말이죠. 자, 이게 이제 이 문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3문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탑의 모습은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건 뭐예요? 다보탑과 그럼 이 뒤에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모양이 나와야 돼요. 다르다고 했으니까 차이겠죠. 그죠? 다르다는 말 자체가 이제 차이를 나타내는 말이죠. 자, 이제 뭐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실제로 이런 거 하면서 머릿속에서도 이제 이 그림을 그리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머릿속에서 이렇게 나눠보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나눠서 예를 들면 여기가 다보탑의 어떤 모습을 이야기하면 여기는 석가탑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역시 얘는 뭐를 다뤄야 돼요? 그렇죠? 여기서 차이를 다루는 거죠. 차이점. 자, 그러면 다보탑은 1 뭐예요? 장식이 많다.
두 번째는 아름답다는 거죠. 화려하다. 자, 이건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장식이 많고 장식이 화려하다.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십자 모양의 받침 주변에 돌계단을 만들고, 자, 세 번째, 십자 모양의 받침 주변에 좀 생략을 해서 할게요. 돌계단이 있고 그 위에 사각, 팔각 원 모양의 돌이 쌓였다. 사각, 팔각, 원 모양의 돌이 쌓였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모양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이제 석가탑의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석가탑은 단순하면서 세련됐다. 세련됐다. 이것도 뭐냐면은 장식이 많다 하고 화려하다는 약간 대응되죠. 그죠? 예. 이런 것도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각 평면 받침 위에, 사각 평면 받침 위에 돌을 3층으로 쌓았다. 그 다음에 매우 균형이 있다.